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모두 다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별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여러분 곁엔 귀인이 있으신가요? 귀인을 만나면 내 운명이 바뀐다고도 하잖아요. 그럼 이 사람이 귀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반대로 나도 누군가의 귀인이 될 수 있겠죠. 오늘은 김승호 저자의 사람이 운명이다와 함께 운명을 바꾸는 귀인과 행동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런 말이 있어요. 인물 가난이 서럽다. 이는 얼굴이 지나치게 못생긴 사람을 두고 한탄하는 말입니다. 두 번째 한탄도 있습니다. 글가난이 서럽다. 이는 정신이 못생긴 사람을 일컬어 하는 말입니다. 인간은 책을 많이 읽으면 정신이 바르게 된다는 뜻을 강조한 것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글가난이란 표현은 딱히 지식이 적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배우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할 때 그렇게 말합니다. 가방끈이 짧아 보이는 사람, 행동이 천박한 사람인데 간단히 말해 교양 없는 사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예의가 없고 말이 무식하며 행동이 천박하다면 그 사람과 상대하고 싶을까요? 우리는 그런 사람에 대해서 교양 없는 사람이라고 낙인 찍어놓고 가급적 피합니다. 누구나 귀인과 만나고 싶고 가까이 있고 싶은 법인데요. 귀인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교양입니다. 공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실질이 문화보다 앞서면 천하고 문화가 실질보다 앞서면 약하다. 그러므로 군자는 실질과 문화를 모두 겸비해야 한다. 여기서 말하는 실질은 생존을 위한 구체적인 수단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혼자 알아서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화란 사람들 앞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반드시 품위를 갖추어야 합니다. 즉, 인간은 교양을 갖춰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떤 행동이 교양 있는 행동일까요? 교양에 대해서는 수많은 요소들이 있으니 항상 염두에 두시고 하나씩 익혀가면 됩니다. 예를 들어 예의 바르게 인사하기, 침착하게 행동하기, 남에게 양보하기, 쩝쩝거리며 먹지 않기, 밝은 표정 짓기, 큰 목소리로 성내지 않기, 겸손하게 말하기, 주위 사람을 배려하기 등이 모두 교양 있는 행동이죠. 맞아요. 흔하다고, 너무나 당연한 소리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그런지, 그리고 주위엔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있는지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루하루 사는데 급급하고 실질을 갖추는 데만 열을 올립니다. 그래서 교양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죠. 이런 발상은 사회를 어둡게 만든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인간이 얼굴이 가난하고 지식이 가난해도 품성까지 가난해서는 안 됩니다. 지위가 낮고 부유하지 못하다고 해서 행동마저 천박하다면 이는 너무나 슬픈 일 아닐까요? 행동이 귀하면 반드시 귀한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하늘의 이치입니다. 말은 신중하게, 행동은 품위 있게. 이 두 가지만 기억해도 운명 개선의 큰 틀은 갖추어진 것입니다. 물론 이 두 가지는 의식적으로 익히고 노력하며 실천해야 합니다. 되는 대로 편하게 자신의 이익만 추구한다면 어느새 모든 사람이 떠나가게 되고 인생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열심히 산다는 것은 약삭빠르게 실질만 갖추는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교양을 갖춰야 귀인의 조건이 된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교양하면 말을 빼놓을 수 없겠죠. 말은 인간을 이어주는 보이지 않는 끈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요. 인간은 만나면 말부터 시작하고 그 뒤로 의미 있는 행동이 오가면서 관계가 형성되어 갑니다.
말은 서로를 알게 해주죠. 사람의 됨됨이는 모두 그의 말 속에서 나타납니다. 때문에 말을 사용하는 기술을 연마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자는 강조합니다. 말에는 세 가지 작용이 있는데요. 첫째, 말에 들어있는 뜻입니다. 이것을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이나 교양 수준을 알 수 있습니다. 둘째는 억양입니다. 이것으로 그 사람의 기분과 의지, 정서 등을 알 수 있습니다. 천박한 사람은 억양에서부터 그런 성격이 드러난다고 해요. 셋째, 말에는 음색이란 것이 있어요. 이것은 그 사람의 매력과 감정 등을 나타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누구나 노력만 하면 바꿀 수 있는 세 번째, 매력 있는 음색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음색을 음성의 맛이라고도 하는데 지금은 쉬운 말로 그냥 목소리라고 할게요. 목소리에는 각자 다른 개성이 들어있는데 이것은 특히 매력을 발생시킵니다. 사람에게는 눈에 보이는 매력이 있는가 하면 귀로 들리는 매력도 분명 존재합니다. 물론 어느 쪽이 더 강력한 매력 요소인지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를 테니 단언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보이는 것과 들리는 것은 인간의 기분에 영향을 미치는 절대적인 요소임은 틀림없습니다. 보이는 것은 외모이고 들리는 것은 음성이잖아요. 그 중에 음성은 수련을 통해 아름답게 가꿀 수 있다고 해요. 오십 년 넘게 주역을 연구하신 저자는 말합니다. 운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매력이 있어야 하고 매력은 목소리에서 상당 부분을 얻을 수 있으니 큰 노력을 들여야 한다고요. 목소리의 매력, 이것은 평생 수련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목소리는 그 자체로 예술이 되고 문화도 되며 운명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목소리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폐에서 나온 공기가 성대를 울려서 나오는 것인데 사실 성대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고 해요. 성대가 망가진 사람도 아름다운 목소리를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오히려 성대가 약간 망가져야 더 매력적인 목소리가 나온다는 설도 있다고 합니다. 도인들의 세계에서는 목소리가 영혼에서 나온다고도 하는데 이는 심연을 울리는 깊은 목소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결론은 이래요. 목소리는 마음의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마음으로 목소리를 수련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목소리를 쉽게 아무렇게나 건성으로 내지 말고 깊은 마음과 합체시켜 아름답게 가다듬고 가장 좋게 내는 것이 방법입니다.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다해볼 필요가 있어요. 단전호흡도 좋고 성악 훈련도 좋습니다. 신장 혹은 영혼에서 목소리를 뽑아낸다는 마음으로 훈련해보세요. 인내와 고요를 통해 목소리를 가다듬어도 좋습니다. 그 무엇이 되었든 사람은 목소리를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저자는 강력하게 말하고 있어요. 주역에서는 좋은 목소리를 풍택중부로 나타내는데 이는 깊은 안정과 매끄러움을 뜻합니다. 여기서 매끄러움은 바람이 물 위를 스쳐 지나가는 것입니다. 목소리로 범인을 찾아내는 전문가가 있는데 그들은 목소리의 깊이를 측정한다고 해요. 대체로 말에 거짓이 가득하거나 사악한 사람은 목소리에 깊이가 없습니다. 반면 정직한 목소리는 깊은 곳에서 나옵니다. 아름다운 목소리, 즉 매력 있는 목소리는 사람을 안정시키고 영혼에 감흥을 줍니다. 심연의 목소리, 걸리적거리지 않고 맑은 음성, 감미로운 음악과 같은 목소리. 이런 목소리는 사람에게 감명을 주고 매력을 느끼게 만듭니다.
좋은 목소리를 내려면 영혼에서부터 기운이 샘솟듯 다급함이 없이 맑고 경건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함부로 말하는 목소리에는 매력이 없습니다. 정신이 흐릿한 사람도 목소리에 매력이 없는 것입니다. 가을 하늘처럼 맑고 심연처럼 깊고 태산처럼 안정되어야 하며 고도의 집중력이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매력 있는 목소리입니다. 천상의 음악처럼 매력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면 그는 좋은 사람을 얻을 수 있고 큰 인물이 될 수 있습니다. 저자는 목소리가 좋은 사람이 성공한 사례를 정말 많이 봐왔는데요. 그 중에 한 사례를 이야기해 볼게요. 저자가 지인으로 오랫동안 알고 있던 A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이분은 운명이 심하게 꼬여 있어 매사가 망가지기 일쑤였죠. 그런 그에게 저자는 뭐라고 조언했을까요? 일단 목소리부터 고치라고 권합니다. 그러나 그때 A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이 조언을 그냥 지나쳐 버려요. 바로 그것이 원인이었는진 모르지만 그는 오랫동안 더욱 퇴보하게 됩니다. 내려갈 때까지 내려간 그는 퇴로가 없는 상태가 되자 반성하기 시작해요. 겸손을 배우고 운명을 고치려고 결심한 거죠. 그는 우선 목소리 훈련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매일 한 시간 이상 목소리 개선 훈련을 꾸준히 해나갔어요. 출퇴근길에 운전하는 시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특별한 방법은 따로 없었어요. 그냥 오로지 목소리를 고쳐보겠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A는 소리도 지르고 노래도 부르며 때론 악을 쓰기도 하면서 세월을 보냅니다. 일 년 후 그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느 순간부터 그를 알고 있던 사람들이 모두 그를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사람이 달라졌네. 착해졌는데 철들었나 봐. 남들이 이렇게 볼 정도면 운명이 변화할 징조는 틀림없는 것이죠. 그는 이후에 안정된 생활과 마음의 평화를 찾아요. 꼬여있던 일들이 하나씩 풀려가고 있었으며 밝은 미래가 다가오고 있음을 스스로도 깨닫기 시작합니다. 운명의 도래는 워낙 명징해서 평범한 사람도 느낄 수 있는 법입니다. A는 되찾은 안정 속에서 자그마한 행운을 계속 누리는 중이라고 해요. 운의 흐름을 좋은 쪽으로 바꾸었으니 장차 거대한 행운을 맞이할 것이라고 저자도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귀인이 되는 법, 운명을 바꾸는 요소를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귀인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사람을 잘 사귀어두면 분명 인생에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아무나 만나서는 안 되고 쓸만한 사람을 만나서 사귀어야 할 텐데요. 문제는 쓸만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이겠죠. 예로부터 사람을 가려서 사귀어야 한다는 말이 있었지만 뚜렷하게 어떤 사람을 사귀라는 것인지는 지칭하지 않았는데요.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할 사람과 말을 하지 않는 것은 사람을 잃어버리는 것이요. 말하지 않을 사람과 말을 하는 것은 말을 잃어버리는 것이다. 군자는 사람도 말도 잃지 않는다. 공자님의 말씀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필요 없는 사람과 긴 말하지 말라 인데, 필요 없는 사람이란 돈 없는 사람을 일컫는 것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말해야 할 사람과 말하라는 것은 쓸모 있는 사람과 말하라는 것이지만 쓸모 있는 사람이 힘만 있는 사람은 확실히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누구와 말을 하라는, 즉 사귀라는 것일까요? 이건 참 어려운 문제예요. 하지만 잠깐 생각해 본다면 이런 지침의 속뜻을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말을 하지 않아야 할 사람은 누구일까요?
비록 힘과 권력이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인간 됨됨이에 문제가 있고 싸가지가 없다면 상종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일까요? 그런 사람은 남을 도울 리 없고 도와준다 하더라도 그의 도움을 받는 사람은 값비싼 대가를 분명 치러야 할 거예요. 또한 이런 사람과 가까이에 있으면 나까지 덩달아 나쁜 놈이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세상에는 비인격자이면서도 소위 성공한 사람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하지만 저자는 그렇지 않다고 말해요. 나쁜 사람이라도 성공한 사람을 유심히 살펴보면 그럴 만한 장점이 분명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그가 복이 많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 점을 존중해야 한다고 해요. 복이 있는 사람을 존중하면 우리도 복을 받게 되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그는 우리가 모르는 어떤 면에서 겸허한 사람으로서 그만큼 복 받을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삼국지에는 이런 말이 나와요. 용감한 장수는 지혜로운 장수만 못하고 지혜로운 장수는 인격 있는 장수만 못하며 인격 있는 장수는 복 있는 장수만 못하다. 여기서 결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귀한 사람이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반대로 복이 없는 사람은 천박한 사람입니다. 재수 없는 사람이라고 지칭해도 됩니다. 귀한 사람이란 지위가 높은 사람이나 부유한 사람도 해당되지만 인격이 고매한 사람, 복이 많은 사람, 장점이 많은 사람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또한 천박하고 재수 없는 사람이란 가난하고 힘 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곧 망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행실이 나쁜 사람, 사기꾼, 교양 없는 사람 등입니다.
근데 이건 있어요. 일단 사람을 만나면 그가 누구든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 그 중에서 쓸모없는 사람, 여기서 쓸모없는 사람을 따질 땐 돈이 많고 적음을 따지지 않기입니다. 쓸모없는 사람에게는 가급적 말을 적게 해서 사귀게 될 상황을 미리 방지해야 할 것이고, 인격을 포함한 쓸모 있는 분을 만나면 말을 잘 건네서 사귀게 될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사람을 차별하면 나 자신이 얌체 같은 사람이 되니 귀인으로부터 버림받게 될 수 있어 이것은 조심하셔야 합니다. 결국 인간관계는 인생의 외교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투자해야 합니다. 비록 가족이 일찍 들어오라고 잔소리를 해도 귀인을 만날 기회가 생긴다면 절대 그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말해야 할 사람과 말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버리는 것이 되지 않도록 하셔야겠죠. 누구를 사귈 것인가에 대해서는 윤곽이 어느 정도 나오셨을 텐데요. 사람은 당연히 현실에 충실해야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끊임없이 귀한 사람을 찾아 나서는 것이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물론 그 전에 이미 알고 있는 사람에게도 내 모습을 귀하게 보여줘야 합니다. 즉, 가는 곳마다 귀인을 만나고 나 자신도 항상 귀하게 보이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실제로 나 자신이 귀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한 내용은 귀인을 만나려면 내가 먼저 귀인이 되어야 한다. 귀인이 되기 위해서는 교양 있는 귀한 행동을 해야 한다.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김승호 저자의 사람이 운명이다 에서는 내가 어떤 사람이 되어야 귀인이 될 수 있는지, 어떤 사람이 귀인인지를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좋은 운명으로 바꿀 수 있는 다양한 내용들이 담겨 있으니 주역에 관심이 있고 이것을 이용해서 좋은 운명으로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 유용하게 읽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 책 흥미롭게 읽었어요. 가끔씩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내용이 있긴 한데 참고할 만한 요소들이 더 많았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사람 됨됨이를 바꿔야 스스로 좋은 운명을 개척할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지침서라는 느낌이 들어서 기억에 남았던 책입니다.